오늘은 special guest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씨 부인입니다.
가계부를 공개할 예정인데요.
8월 총합은
안녕하세요, 리스쿼시입니다. 안녕. <laughs> 오늘은 special guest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 아내가 저희 가계부를 좀 공개할 예정인데요. 최근 2주치와 8월달 저희가 얼마나 썼는지를 공개하려고 합니다. 4인 가족이 이제 이 정도 돈이 나간다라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얘 뭐 시우는 지금 뭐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뭐 빼도 될 것 같긴 한데 이 정도 나온다는 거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아내에게 이 영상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씨 부인입니다.
<laughs> 예, 이씨부인. 네, 영상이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떻게 먼저 시작할까요? 최근 2주부터 시작할까요? 아니면 어떻게 먼저 시작할까요?
맘대로 하시죠.
그래서 최근 2주와 지난달을 얼마 썼는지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시죠, 이씨 부인.
이제 저도 가계부를 처음 써보는 거라서 이제 자세하게는 쓰지 않고요. 어떤 가게에서 이만큼 썼다, 뭐 여기서 이만큼 썼다 이렇게만 쓰고 있어요. 그래서 잘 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9월 달에 쓴 거 일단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주를 보시면 27일부터 31일은 8월 마지막 주였고요. 그리고 9월이 1일이 금요일이었기 때문에 금, 토 이렇게 해서 7일짜리 이제 8월과 9월이 같이 있는 한 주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8월이랑 9월이랑 나중에 총 이제 한 달 볼 때는 9월만 쓸 예정입니다. 일단 보여드리면 여기 주 이제 합계를 해놓은 게 있는데요. 이게 보기가 더 쉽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서는 제일 첫 번째가 고정 지출이고요. 고정 지출이 실수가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1289불 43전이 나와 있어요. 고정 지출에 포함된 건 저희 인터넷비라든지 저희 핸드폰비, 건우 daycare비가 있고요. RESP라고 이제 아이들 Education Fund에 지금 한 달에 210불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건우 아빠가 주식으로 성공을 한다고 한 달에 두 번씩 100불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1289불 가량 나왔고요.
그 밑에는 이제 groceries, 저희 장 보는 값 240불 68전. 거기에는 이제 코스코랑 뭐 월마트 이런 데서 장을 보는데요. 저희 장 보는 게 먹을 것만 사는 게 아니고 집안에 필요한 이제 용품이라든지 그런 것도 함께 사기 때문에 간간히 좀 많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근데 이번 주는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eating out, 이제 밖에서 사 먹는 거 맥도날드라든지 뭐 팀호튼 뭐 이런 데서 사 먹는 게 171불 41전. 그 외에 miscellaneous라고 이제 딱히 하나하나씩 구분하기 어려운 거, <laughs> 뭐 달러상에 갔다든지 아마존에서 시킨 거, 아니면 뭐 파킹비 이런 거 포함되어 있고요. 이 주에는 좀 많이 나온 게 건우 수영이랑 이제 운동하는 걸 등록비를 냈기 때문에 그게 618불 99전 나와서 이 주 총 합은 2,320불 51전, 그리고 이제 9월 첫날이랑 둘째 날은 1,194불 5전입니다. 그 다음 주를 보면 생각보다 많이 쓰진 않았네요. 다행히. 여기서도 이제 밖에서 사 먹은 게 57불 25전. 저희가 고양이랑 토끼가 있기 때문에 펫스마트라고 이제 애완동물 샵 가서 애들 밥이랑 산 게 73불 41전, 장본 게 297불 78전, 가스비 56불 17전, 이제 가스는 이제 차 주유비고요. 그리고 뭐 따로 돈 쓴 건 없고, 저 이제 고정지출 제 차값이 144불 53전, 그래서 이 주는 629불 14전을 냈습니다. 저번 주네요. 이제 저희 이제 렌트비랑 뭐 저 차 보험비, 집 보험비 나갔고요. 저희 이제 고정 지출을 보면 2,311불 51전, 저희 렌트비와 보험비와 그리고 뭐 넷플릭스 이런 게 나갔기 때문에 좀 많이 나와 있네요. 장 본 게 357불 65전, 그리고 이제 따로 나간 비가 182불 83전, 2,852불 99전 나갔고요. 이번 주는 시우 돌이라서 이제 돌상이랑 빌린 게 140불 나왔고, 떡집에서 저희 엄마가 떡값은 내주셔서 그건 안 넣었고요. 그 대신 거기서 뭘 사 먹어가지고 42불이 나왔네요. <laughs> 맛있었습니다. 이제 이 주는 아직 다 하지 않아서 이 달이 끝나면 그때 또 보여드리고, 이제 8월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제일 처음 쓴 가계부 이제 8월인데요. 보시다시피 좀 정신이 없어요. 처음 쓴 거라서 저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실수가 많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주합이 없고요. 달 이제 끝나고 좀 써봤는데요. <laughs> 그걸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고정 지출이 4,215불 97전 나갔고요. 주유비 175불 나왔고 장본비 1,744불 65전. 원래 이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 코스코에서 집안용품 이것저것 세일을 해가지고 샀더니 좀 많이 나왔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했던 RESP랑 주식 200불 나가면서 410불 나갔고요. 이제 또 소소히 쓰는 비용 1,455불 41전. 시우가 tongue tie 시술을 하고 저희 보험비로 커버되긴 했는데 저희 사비로 또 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300불 넘게 나왔고요. 8월 총합은 7,204불 47전을 썼네요. 이게 저희가 생각보다 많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 달에는 지출이 좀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7,000불이 넘게 나온 것 같고 이제 9월에는 그만큼 나갈 일이 없기 때문에 아마 9월 가계부가 더 이제 저희 집안 지출의 average가 정확할 걸 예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음으로 가계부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볼 예정입니다. 캐나다 물가가 역시 비싸긴 하네요. <laughs> 그치, 슈야? 아무튼간 여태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또 뵐게요. 시야, 빠이빠이, 빠이빠이.